그러면
예, 부드럽게 한 맞춰보기, 한 맞춰보기.
아, 이쪽에 있으면 되겠네요.
그 유도해야지. 그 옛날 생각해가지고 그 주먹 나가고 하면 안 돼요.
알겠습니다. 이쪽에 있으세요.
아, 예, 예.
선생님, 심판 봐야지.
한 1분 정도만 하면 되겠네요.
몸풀기용.
서로 한 번씩 공격하면서 몸풀기. 그 가만히 들고만 있지 말고 중계를 하세요, 중계를.
아, 예, 선생님. 저 중계 선생님 맡기겠습니다. 선생님, 저 심판 시작, 진행시켜야죠.
대구 이동석 유명하지.
자, 거제도 폭격기 대 이동석, 이동석 대 거제폭격기 지금 시작합니다.
자, 거제 폭격기하고 둘 다 왼쪽 자세라 가지고 아까 전에 그 보여드렸던 거제폭격기 주특기가 나오기 힘든 자세예요. 이게 맞잡기 상황이라 가지고.
어제 폭격기님이 왼쪽이랑 모자라는 소리가 있던데요.
자, 같은 쪽 고작 거제폭격기 행님이 어떻게, 오! <laughs> 자, 불과 얼마 전까지 국가대표로 태릉에 있다가 나온 한국마사회 코치, 이동석 코치, 방금 불의의 일격, 예.
자, 시작!
해설 정말 찰지죠? 이때까지 거폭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고급진 해설입니다.
아! 거의 엄치기 지금 엄치기 거의 뭐 짜이찐 할 뻔했어요. 시작! 자, 이제 공격 많이 했어요. 좀 받아줘요. 거폭 형님. 혼자 방송 진행하지 말고 좀 받아줘요.
자, 지금 거폭 선수 많이 지쳤는데, 아까 말한 것처럼, 뭔가 다른 기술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해설 조준현인데 계속 댓글에 조준호라고 우긴 사람 가만 안 둬요. 자, 아, 그렇지. 거폭 선수가 버팅에 지금 굉장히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안와골절 치료됐는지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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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굳히기까지, 굳히기 시도. 야, 뛰잡아 돌리기. 뛰잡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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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괜찮으세요?
괜찮. 아, 방금 이 관중 생각해갖고 이 매너, 아, 이 경기 매너 정말 대단합니다.
아,
자, 와!
와, 야.
자, 맛보기 경기 여기까지 하고, 코치들, 거폭 제발 끼 좀 고치세요. 지금 어린 친구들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감이 될 수 있도록 예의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. 거폭 대 이동석, 이동석 대 거폭. 무승부. 예, 악수!
아, 아름다운 장면이네요. 15년 전에 정말 이 시합을 했던 선수들인데 지금 거의 뭐 120kg에 육박해가지고 무제한급 시합을.
예.
자, 이제 바로 진행해야 될 10주년?
예. 예.
중3 때 시합해가지고 준결승 때 딱 15년 됐다.
진짜가.
진작 대면경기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?
아, 한 2분 정도만 쉬고 작전회의 하세요.
그래도 괜찮았어요.
동서가.
야, 역시 틀립니다. 예.
한 칼 있다.
아, 몸이 좀 많이 옛날보다 둔해져 빨랐으면
녹은 쓸었지만. 아, 둔해지.
1번 강상민 2번
아니요, 처음에는 원래 좀, 아,
영화에 숨쉬기 좀 하고
그 다음 용인 한명 준비하고 그다음 또 3호
잘생겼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, 방송 중에. 고맙습니다. 잘생긴 거.
솔빈이
정확하게 우리가 한 15년 됐다.
그렇지.
거북 잡은 지.
중학교 때 제 라이벌입니다, 여러분들. 정관왕 선수.
상민 3번
예, 중학교 1등, 완전 1등 딱 쓰는 친구. 나는
4번 용인대 한 명.
좀 이제 촌놈이어가지고 이런 유도한테 못 이겼지. 고등학교 때 단체전에 한번 이기고.
자, 7번.
기억나노?
오케이, 4번.
오래됐다. 10년 넘었다.
기억 안 나지?
자, 8번.
내가 효과로 이겼다.
그랬나?
자, 8번 하시면 오늘 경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아, 오케이, 9번.
지금 한국마사회 코치님입니다. 유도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이 다 이 친구하고 하지.
자, 마지막 10번.
그 용인대 학생은 잡아냅니다. 딱 보면 압니다.
자, 회복 다 했어요? 너무 강력한 거 아닙니까?
예.
회복 다 했어요?
해보 아까 다 했죠.
오케이, 쓰세요.
예.
자, 보라 폭격기님 나오세요.
혹시 요는 물은 없습니까?
아, 물 셀프입니다.
예. 자, 오, 야, 여러분들 다리 힘 다 풀렸는데.
Amor 파티.